아, 반갑습니다. 봄이 많이 왔습니다. 진달래, 개나리, 벚꽃이 많이 피었고요. 어, 이제 삼월의 마지막 주입니다. 이제 삼월이 지나면 사월이 완연한 봄인 것 같습니다. 날씨는 봄인데 세계 증시는 여러 가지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미국의 여러 은행이 파산하고 있고, 최근 유럽의 도이치뱅크 파산 위기설로 유럽 증시가 금요일날 급락하였습니다. 그래서 미국 뉴욕 증시도 급락하다가 아, 연준 의장과 아, 옐런이 미국은 이상 없다, 미국 은행은 건전하다, 이런 얘기를 하면서 막판에 말아 올렸습니다. 어, 미국은 어, 리먼 사태 이후 은행이 건전성에 대해서 많이 하고 있습니다. 많이 어, 투자와 여러 가지 어, 조제로 어, 미국은 아직까지 어, 최근 어, 한두 개의 은행이 파산했지만 리먼 사태처럼 큰 사태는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유, 잘 운행하고 있습니다. 어, 엑셀과 브레이크를 놓고 핸들을 놓고 잘 가고 있습니다. 어, 역시 테슬라는 대단한 차인 것 같습니다. 차가 혼자 다 합니다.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아, 대단합니다. 그리고 어, 최근 부동산은 어, 세종이 삼십 퍼센트 이상 아, 하락한 이후 이제 반등을 시작하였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금리 인상이 어, 이른 아침인데 어, 많이 막힙니다. 어, 많이 막히지만 핸들과 브레이크 그리고 다 놓고 차가 혼자 잘 가고 있습니다. 앞차를 따라서 음, 천천히 가고 있습니다. 대단합니다. 테슬라 차는 혼자 알아서 가는 것 같습니다. 대단한, 어, 차선이 잘 보이지 않고 그리고 어두운 터널인데 잘 맞춰서 가고 있습니다. 대단합니다. 어, 천천히 맞추고 갔습니다. 어, 앞차가 많이 막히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차선을 맞춰서 어, 천천히 따라가는 것 같습니다.
대단합니다. 최근, 어, 금리가 사 점 칠오에서 오 퍼센트까지 미 연준에서 올렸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영 점 이오 또는 동결로 올해는 마무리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올 하반기 아니면 내년에 돈리, 금리를, 어, 인하를 시작할 것 같습니다. 이제 경기가 어려움이 조금씩 나아질 것 같습니다. 금, 금리를 계속적으로 올렸지만 결국 끝까지 계속 올릴 수는 없습니다. 이제 천천히 내려야 합니다. 이제 내려가는 길뿐이 남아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아침인데 차가 많이 막히, 막힙니다. 그렇지만, 어, 운전 피로도가 전혀 없습니다. 차가 알아서 가기 때문에. 기존 아, 내가시 자동차와 가솔린 자동차는 상상을 할 수 없습니다. 이렇게 핸들을 넣고 발을 다 떼고 차가 혼자 가는 차가 어, 이 세상에 테슬라 차뿐이 없는 것 같습니다. 딴 차는 갈 수는 있지만 불안하다고 합니다. 아, 사고 위험도 크고, 그렇지만 테슬라는 아, 미국에서 어, 자율주행 모드로 갔을 때 일반 사람이 운전하는 것보다 열다섯 배는 안전하다고 하는 데이터가 나왔습니다. 어, 이렇게 저도 운전을 하면 할수록 믿음이 더 가는 것 같습니다. 어, 대단한 차입니다. 어, 앞으로 쭉쭉 가고 잘 있습니다. 이번 주 테슬라 주가는 계속적으로 이백 슬라를 돌파를 도전하고 있습니다. 아, 조만간 이백 슬라를 돌파하면 이백오십 불은 거뜬히 넘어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올 하반기에 아, 사이버트럭 출시하고 양산이 시작되면 엄청난 주가 상승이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벌써 테슬라 차는 앞차선과 거리를 맞춰 놨기 때문에 그 거리를 유지하면서 잘 가고 있기 때문에 출근길에 운전 피로도가 없습니다. 아주 편안하게 출근할 수가 있습니다. 아, 조만간 완전 자율주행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 정도 속도로 어, 개발되면 뭐 어려움이 없을 것 같습니다.
빨리 구매해서 운행을 했으면 더 좋은 어, 기술 혁신을 만끽할 수. 터널을 빠져나와서 나오고 가고 있습니다. 아주 상쾌한 아침입니다. 출근길도 좋고 차도 잘 앞에 조금 차가 막히지만 아주 좋은 날씨입니다. 어, 최근에 어, 부동산도 그렇고 어, 미국, 중국, 중, 중국 아, 여러 나라의 증시가 많이 빠져 있지만 이 침체기는 영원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어려울 때 조금씩 분할 매수해 놓으시면 아, 나중엔 큰 수익을 거둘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테슬라에 월급이 어, 들어오면 한 주, 두 주 조금씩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나중에 오 년, 십 년 후에 아, 뭐 다섯 배, 열 배 이상 상승하면 아, 그것으로 어, 노후자금을 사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테슬라는 엄청난 회사입니다. 제가 많이 공부하고 있는데 테슬라는 이번에 Investor Day 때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지만 일론 머스크의 반값, 반값 아파트가 아니라 반값 차 엄청나게 오십 퍼센트 삭감한 공정혁신을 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이것은 엄청난 일입니다. 기존 레거시 자동차 같은 경우는 차를, 새로운 차를 출시할 때는 내장재와 차 인테리어에만 관심을 갖고 변경을 합니다. 차는 인테리어와 외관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안에 있는 기술 혁신, 그리고 안전성, 그리고 얼마나 편의성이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아, 포장재만 이쁘게 만들어 놨다고 어, 팔리는 시절은 이제 끝났습니다. 가죽이 뭐 인조 가죽이니 아니면 뭐 천연 가죽이니, 그리고 화려, 아, 색감이 화려하니 뭐 단차가 있니 없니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얼마나 효율적으로 차가 만들어져 있는지, 얼마나 어, 안전한지. 차는 안전한 게 가장 중요합니다. 어, 최근에 미국에서 칠십 미터 절벽에서 떨어졌는데 일가족이 모두 살아서 걸어 나왔다고 합니다. 이 세상에 이런 차가 어디 있습니까? 어? 칠십 미터 떨어져서 살 수 있는 차는 이 세상에서 테슬라 차뿐이 없습니다. 어, 이렇게 안전한 차를, 어, 사지 않고 어떤 차를 사겠습니까?
아, 그리고 테슬라는 조만간 어, 이번 주에 브이 일레븐 어, 에프에스디 베타를 배포한다고 하였으니 그 배포 영상을 앞으로 계속 보게 되는데 관련된 영상을 보면 아, 놀랍습니다. 엄청나게 기술 혁신이 돼 있습니다. 사람보다 진짜 운전을 잘합니다. 그거 보고 더욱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어, 이제 가까워지기 때문에 오늘은 영상 이만으로 줄이겠습니다. 그만하겠습니다. 자율주행 모드로 속도로 잘 가고 있습니다. 어제 테슬라 주식이 좀 일 퍼센트 이상 빠졌는데 빠진 이유는 어, 유럽의 은행이 파산에 직면했다는 뉴스 때문에 장중 많이 삼 퍼센트 이상 하락했는데 막판에 많이 말아올려 일 퍼센트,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하락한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테슬라는 이렇게 많이 빠지면 조금씩 분할 매수하면 오 년, 십 년 후에 최소 다섯 배, 열 배 이상 상승할 주식입니다. 실망하지 마시고 이렇게 많이 빠졌을 때 분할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아, 조만간 기가 멕시코 착공식을 할 것 같습니다. 어, 멕시코 도지사는, 주지사는 한 달 안에 착공을 할 거라고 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만간 멕시키가 멕시코 착공하면 차세대 저가형 차량에 대해서 음, 발표가 나올 것 같고, 차 혼자 잘 달리고 있습니다. 근데 자율주행을 하면 많은 사람들이 사고 위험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미국 캐시우드가 조사한 게 나왔습니다. 이런 자율주행 모드로 가는 게 사람이 운전하는 것보다 열다섯 배 이상 안전하다고 합니다. 이렇게 자율주행하는 게 많은 사람들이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위험하다, 사고가 많이 난다. 그렇지만, 어, 분석에 따르면 열다섯 배 이상 안전하다고 합니다. 이렇게 동영상 찍으면 많은 사람이 댓글로 위험하다, 먼저 간다 여러 가지 얘기를 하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안전하게 갈 수 있는 게 테슬라 차입니다. 앞에서 차가 섰죠. 자연적으로 속도를 줄이고 있습니다. 대단합니다. 이렇게 속도를 줄이고 앞차와 거리를 맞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차가 천천히 가면 그거에 따라 가고 있습니다. 여기 시내, 시내라 많이 차가 막히고 있습니다. 막히고 있지만 이렇게 잘 차가 가고 있고 맞춰서 가고 있습니다.
주변 경치도 좋고 날씨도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막히는 때는 테슬라 차를 타고 앞차와 옆차를 보면서 천천히 차가 자동으로 천천히 앞차를 따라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막힐 때, 시내 교통에서 이렇게 막힐 때 최고, 최고로 좋은 차인 것 같습니다. 엑셀가 브레이크를 반복, 반복적으로 밟으면 피로도가 큰데 이렇게 앞차가 가면 따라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피로도가 많이 돼서 아주 편하게 갈 수 있습니다.